아니, 아니, 가도 가도 끝이 없네.
길만 찍어?
<laughs> 우리는 괜찮았는데 아버지가.
다 왔어요, 아버지. 아, 여기가 집다리골 자연휴양림. 여기는 유료 입장 구역이네요. 그러니까 입장권을 끊고. 근데 별림 달림 펜션 주차장은 전용 주차장은 따로 이렇게 위에 있고요. 자, 이 지금 보니까 시설은 정말로 이렇게 럭셔리하고 최신식 건물 이거는 아닙니다. 근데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펜션 투숙객들만 계곡을 이용할 수 있어요. 동선 자체가 일반인들이 여기가 뭐 사용할래 할 수가 없게끔 독립적인 공간이 돼가지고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일단 저희는 체크인을 했고, 여기도 다 지금 사람들이 있는 것 같고, 오늘도 뭐 많이들 온 것 같아요. 여기 매점 있고, 저희는 이제 그 독채, 원두막을, 독채 플러스 원두막을 같이 쓸 수 있어요. 방 두 개. 아, 여기는 지금 단체들도 많이들 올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은 자, 계곡 물소리가 지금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앞에 가가지고. 자, 왜요? 차 대고 왔어요, 아버지. 왜? 차 대고 왔어요, 왜요? 그 계곡으로 한번 가셔야지. 반바지 아버지 갈아입으시, 물이라도 담가야 되니까. 야, 저희가 이제 별 독채, 방 하나하고 이 원두막을 저희만 쓸 수 있는 겁니다. 밤에는 뭐 조명도 켜준다니까. 자, 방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방이 그냥 우리 민박 그런 스타일. 응? 이렇게 지금 냉장고하고 TV, 전자레인지, 에어컨 있고, 방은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하고 두 개.
두 개.
걸치지.
왜 풀빌라만 보시다가 이런 데 보니까 좀 이상하세요? 자, 이제 이렇게.
이거 켜져 있는 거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캐리어, 이거 에어컨인데?
화장실도 계곡 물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계곡으로 가는 길인데 왼쪽에 어저께 저희가 있었던 곳은 이쪽. 사람 키 높이는 안 돼요. 낮아요. 근데 오른쪽 여기가 이제 바로 깊은 곳인 것 같아요. 구명조끼 입고 놀고 하는 거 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여기 잘 해놨네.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요. 여기 많이 깊대, 보니까. 예. 예, 여기가. 아이. 와. 야, 이거 봐봐. 아, 의외로 거기 안 좋은 게 있어. 야, 우리 동생이 더 있어. 와, 와, 어! 낚싯대 부러졌어.
아니, 이거를 씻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니야, 이거 엄마 물에 씻고서 던진 거 아니야. 금방 말려.
말라요. 금방 말라요.
아, 이게 옛날 거.
하나 갖고 왔어?
못
아, 다
4만원, 이기면 4만원 먹는 거야.
이제 4만 원. 4만 원 먹는 거야, 이긴 팀.
자, 뭐, 가위바위보요. 아버지 가위바위보.
아니, 자기랑 나랑 해서 진이 4만 원.
이건 뭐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게, 우리
아이.
이거는 뭐야?
빨간색, 말판 내려가
아버지 졌어요.
아, 이거를 어디 여기다 놔두고 하면 안 되지.
빨간색, 출발. 아, 여기 출발, 여기 출발이야. 오케이. 됐어. 자, 갑니다. 이제 파란색은 아버지고. 자, 나 다음에.
그럼 나하고,
이렇게 돌아가면 되는 거야. 아, 아니지. 아니지.
원래 섞어 앉아야 돼.
섞어 앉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앉아야 되는 거야?
어머니, 아버님이 섞어야 돼.
아니지. 아니지.
맞아.
그렇지.
아, 그러네, 그러네.
뭐야?
맞네, 맞네.
이렇게 이제 왼쪽으로 돌면 되니까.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아?
맞아. 그러면은
아니, 제 돈은 뭐야?
아니지.
제 돈은 뭐야?
똑같네?
같은 편인데 자기가 일로 와야지.
그래, 제 돈.
그래서 이렇게 돌든지 그렇게 돌아야 되지. 엄마 일로 가고 자기가 일로 가.
자리를 할까?
왜?
아니, 한두 발짝 이렇게 돌아와야 자기랑 같은 편인데.
아, 알았어.
아, 참나. 아, 이겼다, 이겼어. 맞아, 그지? 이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돌면 되는 거야. 지금부터 간다.
아이고, 뭐.
자, 이게 뭐 이렇게 수작하면 안 돼요.
아버님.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냥 일단 일정 높이로 가야 돼.
자기도 안 하네.
아, 근데 잠깐만. 잠시만. 이 유시 너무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잠깐만. 유시 너무 잘 나오는 거.
개, 걸.
잠깐만.
안 나오는데?
어? 아니네. 그건 아니네. 이렇게 되면 뭐야? 유시야.
그거는 신 거야.
이걸로 가는 거야.
이게 뭐 유시야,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뜨면 이렇게 가는 거야.
걸, 걸.
아니면 이걸 뺄까?
안 돼, 빼면 안 돼.
잠깐만.
요거?
너무 유시 아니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이제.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시작이야? 어머나.
걸.
걸.
아, 저거 나는 한 마리.
조개 걸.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돌아야지.
No.
아버님, 저희 파란색. 아버님, 저희 파란색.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laughs> 우리는 가면 빨강이네.
빨리,
아버님 빨강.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 계곡 속에 이렇게 네온하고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정말. 와.